안녕하세요, 애쉬입니다. 이번에는 애플워치 SE를 가지고 왔습니다. 원래는 애플워치 SE를 이제 픽업을 예약해놓고 가로수길을 갔었는데 브레이드 솔로 루프를 재고가 있는 걸 확인하고 먼저 리뷰를 했었죠. 그러면 이제 브레이드 솔로 루프는 이쪽 영상에서 참고를 하시도록 하고, 지금은 애플워치 SE를 한번 만나보시겠습니다. 애플워치 SE고요. 지금 이제 일반적인 포장은 제가 착용하고 있는 애플워치 4하고도 기본적으로 똑같죠. 한번 바로 언박싱을 진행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은 항상 포장의 왕 애플답게 잘 포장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보일 수 있죠. 이쪽을 열면 자, 이런 식으로 바로 애플워치 박스가 저를 반겨주고 있고, 이렇게 한번 보실까요? 자, 애플워치 박스가 저를 이제 반겨주고 있고, 지금 보시면 뭔가 이번 신작 워치 페이스가 들어가 있어도 이상할 것 같지 않은데 이게 이제 작년 워치 OS 6에서 추가된 페이스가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아래쪽에는 함께 사온 스포츠루프 카키 색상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일단 본체를 보시기 전에 스트랩을 한번 먼저 보실게요. 카키 색상 스포츠 루프고요. 브레이드 솔로 루프 색상에서도 약간 녹색이었기 때문에 거의 포장 방법 같은 거는 같습니다. 이 안쪽에 보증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여시면 지금 이제 한번 제가 뜯어가지고 재포장을 해놨던 상태인데, SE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은 카키색 스포츠 루프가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죠. 그래서 애플워치 스포츠 루프 스트랩 같은 경우는 애플워치 4부터 먼저 나왔던 제품이죠. 그런데 당시에 스포츠 루프는 이 사이드 부분까지 단색으로 구성되어 있는 스트랩이었다면, 지금 애플워치 5부터 색상이 추가되면서 약간 이제 사이드 부분에 투톤을 추가하는 걸로 그런 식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이건 이제 카키 색상이고요. 스포츠 루프 같은 경우는 실리콘으로 되어 있는 스포츠 밴드보다 통기성이 좋고 물도 잘 빠지고 가볍고 착용하기도 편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선호하시는 제품이죠. 자, 옆에 잠깐 두고 본체를 한번 만나보시게 되겠습니다. 자, 이쪽도 제가 가로수길에서 한번 확인을 하고 왔어요. 그래서 한번 뜯었었기 때문에 원래는 양쪽으로 진행 방향 스티커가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구성품을 한번 보실까요? 지금 일단 본체가 있고 이쪽에 설명서 같은 게 들어있는 꾸러미가 있죠. 설명서 같은 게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잠깐 구성품에 대해서 좀 이제 보충 설명을 좀 드리자면, 애플워치 SE와 애플워치 6 같은 경우는 올해부터 환경을 신경 쓰자는 애플의 정책에 따라 5W짜리 충전기가 빠졌습니다. 그래서 이 충전기가 빠졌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이제 집에서 가지고 계시는 일반적인 충전기에 그냥 꽂아서 쓰시면 되고요. 충전기 스트랩은 일단 이런 식으로 한번 풀면 절대 연결 못할 것 같이 생겼죠. 항상 애플은 이렇게 포장을 잘 해놓기 때문에 그냥 이제 풀러가지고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본체를 보시면 원래 이제 이번 최신작 6까지도 스웨이드 재질의 포장 케이스가 애플워치를 보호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애플워치 SE 같은 경우는 이 또한 종이 케이스로 변경이 되었죠. 자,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뜯고 뜯으면 애플워치 본체가 등장을 하죠. 바로 키시면 사과 마크가 불이 들어오면서 전원이 켜집니다. 이것도 이제 아까 테스트 해본다고 지금 로그인을 해가지고 초기 세팅은 잡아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바로 이 전원이 켜지는 동안 동봉된 스트랩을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루프 같은 경우는 애플에서 권장하는 기본적인 방법은 이 루프 부분, 돌아가는 부분이 아래쪽으로 가게 장착하시는 게 일반적인 체결 방법입니다. 하지만 항상 그렇듯이 편하신 대로 어느 쪽이 위로 가게끔 착용하셔도 전혀 문제는 없으시죠. 그리고 착용하실 때는 요 볼록한 부분이 위로 가게 애플워치에 장착을 하셔야 체결이 딱 소리가 나면서 됩니다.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초기 세팅이 완료된 상태고 애플워치를 확인하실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이제 여기가 부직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착용을 해서 루프를 돌려서 붙여주시면 간단하게 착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이 상태로 이제 수영을 하셔도 되고 뛰셔도 되고 운동을 하시는데 전혀 아무 문제 없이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거죠. 워치 SE 같은 경우는 애플워치 5부터 추가된 AOD 기능, Always On Display 기능이 없죠. 그래서 애플워치 4와 같이 계속 화면이 틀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가속도 센서를 이용해서 시계를 보려고 할 때 그것을 비교적 정확하게 인식을 해서 저한테 시간을 보여줍니다. 이게 꽤 정확하기 때문에 크게 불편한 점은 없어요. 하지만 아무래도 시계이기 때문에 AOD 기능을 꼭 필요로 하시는 분은 애플워치 5 혹은 애플워치 6 최신작으로 넘어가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애플워치 SE와 애플워치 4의 차이는 기본적으로 화면 사이즈는 똑같죠. 둘 다 40인치고,
그런데 이제 애플워치 5에 들어갔던 S5 dual core가 AP로 들어가 있죠. 하지만 S5 dual core는 AOD 컨트롤러가 내장되어 있다는 점 외에는 애플워치 4의 S4 dual core와 성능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원래부터 AOD 기능이 없는 애플워치 SE에는 다른 기능을 기대할 수밖에 없죠. 넘어짐 감지라던가 여러가지 잘 작동합니다.
하지만 이제 심전도가 빠졌기 때문에 심전도를 체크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애플워치 6를 구매를 하셔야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어 센터를 올리시면 자신의 아이폰을 핑 소리를 나게 해서 찾으시는 기능이 있고, 극장 모드를 키시면 극장에서 영화를 보시는 동안 이 가속도 센서로 화면이 켜지는 거를 안 켜지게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방해금지 모드를 키면 방해금지 모드 상태에서 알림이 오는 것을 막을 수 있겠죠. 그거 외에는 이번에 watchOS 7에서 추가된 수면 측정 모드, 알람 앱에서 수면과 기상 시간을 설정을 해두면 애플워치가 그 시간 동안 정말로 취침에 드는 시간에 잠을 잤는지, 그리고 기상을 잘 했는지, 몇 시간 잤는지, 중간에 어느 정도 깼는지 수면 품질을 측정해주는 기능이 watchOS 7부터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watchOS 7은 애플워치 SE와 6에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죠. 그거 외에는 지금 보시면은 이제 물빠짐 기능이 있습니다. 이 물빠짐 기능을 누르면은 자동으로 잠기는데, 수영을 하신 뒤에 혹은 손을 씻으신 뒤에 물빠짐 기능 상태에서 크라운 버튼을 누르시고 돌리시면 일정 주파수의 소리를 내면서 물을 스피커 밖으로 빼내는 기능을 하게 되죠. 길게 누르시면 이번에는 애플워치 4에서도 있던 포스 터치 센서가 빠졌죠. 6에서도 지금 빠졌는데 애플이 아이폰에도 그렇고 애플워치에도 그렇고 계속 포스 터치 센서를 빼는 식으로 변화를 겪게 되면서 단순한 롱터치로 변경이 되었고, 이 롱터치 상태에서 워치 페이스를 설정을 하시거나 하시는 식으로 자신이 원하는 애플워치의 디자인을 만드실 수 있죠. 그리고 용두를 누르면 이런 식으로 지금 앱 화면이 나와서 자신이 원하는 앱을 배치를 바꿀 수도 있고 골라가지고 바로 사용하실 수 있고, 용두를 길게 누르면은 시리도 응답을 합니다. 시리야 지금 몇 시야?
오후 4시 41분입니다.
네, 그리고 시리가 여성 음성으로 반응을 할지 남성 음성으로 다 대답을 할지는 아이폰 쪽에서 설정을 하실 수 있죠. 그리고 이 시리 같은 경우는 원래 목소리가 없었죠. watchOS 6에 또 처음에는 없었는데 어느 순간 목소리가 생겼어요.
제가 도울 수 있는 다른 일이 있을까요?
그래서 목소리를 듣고 반응을 해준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는 운동이겠죠. 애플워치는 스마트워치이기 때문에 역시 운동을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사실 텐데, 지금 여러 가지 운동 기능이 지금 준비가 되어 있고, 실내 걷기, 실내 뛰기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배드민턴까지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운동 앱에서 운동 원하는 걸 키시고 운동을 하시면은 운동량을 측정을 해주고 칼로리를 재주고, 그리고 걷기 운동을 같은 경우에는 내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걸었는지 지도까지 그려주기 때문에 매우 유용하게 운동하실 때 사용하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애플워치 같은 경우는 디자인도 항상 4, 5, 6, SE까지 동일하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미 사용을 하시고 계실 것 같기 때문에 크게 더 말씀드릴 부분은 많이는 없을 것 같고요. 궁금하신 내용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한 대로 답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애쉬였고요. 애플워치 SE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